그러니까 그 채팅 하나 치는 게 어려워? 아, 시작이 아니라 지금 이거 지금 그러니까 왜 나한테만 자존심 부리는 거야? 어? 그러니까 존나 쓸데없는 자존심 존나 부려. 어? 뭐 딴 데 가서는 뭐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이거 꼭 갚을게요. 이러면서 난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. 어? 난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. 그렇다고 해서 뭐 후원을 뭐 나한테 뭐, 야, 그 야요방에다가 7, 8천 가까이 했다니까? 그 서 땡땡 합하면 나랑 거의 비슷하게 했을 거야. 아, 진짜 개좆 같아가지고, 그냥 자결을 하든지 해야지, 그냥, 씨발, 그냥. 에휴, 씨발. 예, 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래도, 그러니까 이러니까 안 되는 거야. 맨날, 맨날 쳐 싸우는 거야. 이러니까. 아, 진짜 개좆 같다, 그냥, 진짜로. 씨발, 어떤 회장이 이쪽 저쪽 다니면서, 어? 웃음 팔고 다니냐, 솔직히 말해서. 자, 여러분들, 한 잔만 주세요, 여러분들. 예.